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박사의 공연예술 이야기 백이 회입니다. 이번 회는 천구백칠십칠 년에 한국문화예술진흥원에서는 문예진흥 이십사 호에 실려있는 글 한국무용 오십 년의 회고와 전망 중에서 일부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은 연극연출가 이진순 선생의 강연 내용을 간추린 것이라고 합니다. 한국무용 오십 년의 회고와 전망. 대한무용학회 창립총회 및 학술 세미나가 십일월 십삼일 이대 중강당에서 열렸다. 일 세기를 향한 한국의 무용이란 주제로 마련된 이번 모임에서 이진순 씨의 강연 내용을 간추려 소개한다. 개화의 물결이 술렁일 때 서구의 개명된 신문화가 아직 근대의 눈뜨지 못한 동방으로 신문학, 신연극, 신무용의 형태로 슬슬 들어오기 시작했다. 이때부터 우리나라 전통사회의 일각이 변화를 가져오기 시작했고 더욱 기독교를 통하여 많은 개화를 보게 된다. 바이블을 통한 새로운 종교와 그리고 거기서 얻어지는 문학성과 사상성, 성가를 통한 양학이 바로 그것이다. 그러나 문화는 종교, 과학, 정치를 통해서만이 아니라 학문과 예술을 통하여 생활 속으로 파고들 때 정착되어진다. 신무용도 이러한 일련의 신문화의 도입 과정에서 당연히 등장하게 되는 것인데 음악, 문학, 연극에 비해 좀 그 등장이 늦은 편이 아닌가 생각된다. 근래 무용 전문가들에 의해 신무용의 효시를 이시이 바쿠 무용단 내한 공연 혹은 그 이전의 서구식 무용 아니면 최승희 조택원으로 하느냐 하는 문제로 거론이 있었던 것으로 아는데 나는 무용 전문가가 아니므로 관객의 입장에서 또는 무용 애호가의 한 사람으로 내가 보고 느낀 것에만 한정하련다. 내가 처음 서구식 무용이랄까 하여튼 양춤에 접하게 된 것은 서양 활동사진에서였고 다음으로 천구백삼십 년대 초 무렵부터였다고 기억되는데 유랑극단 지방공연 막간에 제정러시아 민속 코파크 춤이었다. 이 코파크 춤은 당시에 대단한 인기로서 그 시절 보통 학교, 지금의 초등학교와 중학교 학생들에게 환영받았다.
코파크 춤은 대개 독무였으며 간혹 두 명 정도 출 때도 있었다. 그 춤은 음악도 단조롭지만 템포가 빠르고 경쾌하고 기교도 간단하여 그 누구도 쉽게 배울 수 있었다. 아마도 코파크 춤은 내가 알기 좀 전부터 우리나라에 들어온 것으로 확실한 동기는 분명치 않으나 만주와 노령 땅으로의 이민이 일찍부터 있었고 그 당시 우리나라에는 백계 노서아인들이 상인으로 들어와 있었던 관계 등으로 러시아 민속춤이 먼저 퍼지게 되지 않았나 생각된다. 더욱 부채질한 것은 극단에서 막간에 춘 것이 대중화된 동기이기도 할 것이라고 풀이할 수도 있다. 다음으로는 찰스톤이란 춤이 유행했는데 이것 역시 러시아 춤이 아니었던가 싶다. 이 춤도 극단에서 막간으로 소개했는데 코파크에 비해 약간 테크닉이 필요했으나 그리 어려운 춤은 아니었고 이 춤도 대체로 독무였으며 젊은이들에게 대단한 인기였다. 이렇게 보면 최초로 우리나라에 들어온 춤이 예술무용이 아니라 러시아 민속춤이 아니었던가 한다. 그러한 춤들은 경쾌하고 배우기 쉽고 흥겹고 멋이 있었던 것으로 기억된다. 본격적 신무용은 일본인 무용가 이시이 바쿠 내한 공연이라고 보는 것이 타당하리라 본다. 이시이의 무용은 신흥무용이라고 했다. 아직까지 본격적인 서구식 신무용에 접하지 못했던 당시로서는 이시이의 공연을 통하여 동양권의 인종들도 서구식 예술무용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얻게 되는 큰 동기가 된 것이 아닐까. 그렇다면 이시이의 춤이 대단했다는 것보다 이 점이 더욱 중요했다고 볼 수 있다. 왜냐하면 최승희, 조택원과 같은 초기의 이대 신무용가를 배출하게 하였으며 또한 오늘에 이어지는 신무용의 산맥구시를 하였으니 말이다. 내가 최승희의 신무용 공연을 처음 대한 것은 천구백삼십 년대 초라고 기억된다. 평양 금천대좌 일본식 연극무대 구조의 연극 전용극장에서였다. 아마도 최승희가 이시이 바쿠 문화에서 수업한 후 귀국하여 경성 공연을 가진 후 지방 공연으로 평양에 왔을 때라고 본다. 지금도 기억되지만 레퍼토리로서는 어두움을 헤치고 인조인간, 기타 등등이었는데 인원 구성은 무용수 전원이 여자였고 여자가 남자 역을 했다. 최승희는 여자 역을 했지만 남자 역도 많이 했다.
연극은 초기에 여배우가 없어서 남자가 대신 여자 역으로 분장했던 것에 비해 신무용 초기의 무용은 여자가 남자 역을 했다는 것은 당시 사회상으로 볼 때 퍽 대조적이며 한편 시니컬하기도 했다. 최승희의 무용은 신흥무용으로 조명에 특별히 주력했으며 음악은 레코드를 사용했었다. 당시 최승희의 춤을 주먹춤이라 했다. 어째서 이런 별명이 붙었는가 하면 가령 어두움을 헤치고 같은 춤은 오, 육 명 내지 칠, 팔 명으로 기억되는데 전원 남장하고 캡을 쓴 노동자 차림으로 어둡고 괴로운 현실을 저 멀리 한 줄기 광선을 향하여 힘차게 두 주먹을 휘저으며 나아가는 주먹춤이었기 때문이다. 비단 어두움을 헤치고뿐만 아니라 대체의 무용 테크닉이 두 주먹을 휘젓든가 몸부림치든가 어쨌든 주먹이 많았다. 어쩌면 이러한 춤의 배경은 당시의 사회상에 대한 강렬한 반항의 무용 문장이었다고도 볼 수 있다. 후기 최승희는 그 예술성에 많은 변화를 가져왔지만 당시만 해도 초기라 어딘지 거칠었고 다혈질적이었고 어찌 보면 여성적인 면보다도 반대로 남성적이고 투쟁적이었다고도 볼 수 있다. 조택원과는 천구백삼십육 년 일본 동경에서 만났다. 그해 그가 동경에서 발표회를 가졌고 그리고 아마도 그해 파리로 떠났다고 본다. 조택원의 인상은 역시 만종과 가사호접이라고 할 수 있다. 최승희와는 대조적으로 그는 여성적이고 춤이 고왔다. 최승희를 주먹춤이라 한다면 조택원은 나비 잡는 춤이라 했다. 그의 춤을 보면 살짝 날아가서 두 손으로 무엇을 잡을 듯 두 손을 합치면 못 잡은 듯 다시 따라가서 같은 동작을 반복하기 때문에 마치 나비 잡는 모습으로 보였다. 내 것보다 남의 것, 새 것에 대한 동경, 더욱 서양 문물에 대한 호기심이 강할 때라 한국 무용은 신무용가들의 안중에는 아직 없었다. 다만 광대와 기생들만이 전통 무용을 고수했을 뿐이다. 당시 기생권번은 육 년제로 가무를 전공하지 못한 기생은 기생구시를 못하고 화초기생이라 하였다. 권번에서의 기생들의 무용 수업은 본격적이어서 권번 제도가 지금껏 계속되었던들 한국 전통무용의 양상은 훨씬 달라졌을지도 모른다.
문제는 전통 무용은 전승보전 그리고 명무용수 양성에 있는데 전승보전의 영역을 넘어서 무용도 자유로이 창작할 수 있는 예술이라는 것. 즉 다시 말해서 춤도 문학, 연극, 음악과 같이 작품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 이시이 바쿠 무용 공연을 통해서 비로소 새로운 인식으로 부각되었던 것이다. 그리고 조선사회에서의 춤은 기생이나 추는 것이란 기성관념에서 새로운 차원으로 승격할 수 있는 계기도 아울러 가졌던 것이다. 이와 같이 이시이의 무용 공연은 그 공연 자체보다도 훨씬 귀중한 부산물을 많이 남긴 셈이 된다. 한편 만일 반대로 발레가 먼저 들어왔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하는 생각을 나 나름대로 생각해 보았다. 신문화를 받아들이고 신여성이 일본 유학, 일부 구미 유학생도 있었다. 에서 돌아와서 굽 높은 구두와 핸드백을 들고 거리를 활보하는 때였지만 발레와 같이 남녀 육체의 밀착도가 진하고 고도의 기법과 장기간의 훈련을 요하는 무용이라면 아무리 서양 것을 좋아했던 때일지라도 받아들이는데 어쩌면 거부 반응이 있었을지도 몰랐고 혹은 신무용의 수용기간이 뒤로 처졌을지도 모른다. 그런 뜻에서 이시이의 신흥무용은 기법 면에서도 발레보다는 이해와 체득이 수월했고 보수사회와의 교류도 어느 정도 납득을 줄 수 있는 장점이 있었던 것이라고 볼 수도 있다. 또한 무용 창작면에 있어서도 동양적인 사고를 반영시킬 수 있다는 융통성도 아울러 신흥무용이 지니고 있음을 이시이의 한 번의 공연으로 느낄 수 있었던 것이다. 최승희와 조택원은 이시이로부터 독립하여 신무용을 이 땅에 뿌리를 내리기 위하여 온갖 고초를 겪었다. 그리고 그들은 그들의 창의, 창의성을 발휘하여 이시이에게서 수업한 기법을 살려 자기 것으로 승화시킨 무용가들이었다고도 볼 수 있다. 최승희의 무용의 순수성을 제창하면서 그 시도로 한국 고유의 악기의 한국춤을 통하여 최승희적인 예술무용을 창작하였고, 조택원은 부여회상곡이란 무용극을 창작하여 초기의 성과를 얻을 수가 있었다고 본다. 그리고 최승희의 구미 공연은 그녀로 하여금 절대적 스타로 부상시켰으며 일 인 무용계의 인상을 짙게 하였다. 네, 아카데믹한 연구라기보다는 개인의 인상에 바탕을 둔 회고의 수준의 글이기 때문에 정보의 정확성에 대해서는 약간 약점이 있을 수도 있겠으나 연극계의 인사가 본 무용계의 무용 역사의 정리이기 때문에 흥미로운 점이 있어서 인용해 보았습니다. 다음 회에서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